안녕하세요, 진미농원입니다. 오늘은 또 이제 이렇게 마늘밭에 나왔는데요. 오늘 참 그 때 맞춰서 그 단비가 내리네요. 봄비. 얼마 이게 봄비 상당히 많이 기다렸죠. 지금 왜 그러냐면 이제 이게 추비 시기잖아요. 마늘을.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비닐을 이제 엊그제 이제 완전히 벗겨졌어요. 그러니까 그 겨울에 이제 보온 비닐을 완전히 다 벗겨졌어요. 근데 이제 벗겨질 때게 이제 우리가 그 좀 알아둬야 될 거, 이제 벗기고 비닐을 이제 벗기고 추비 주는 이제 이렇게 그 요령, 그 다음에 이제 그 추비 주는 것보다도 이제 그 이렇게 비료를 좀 이렇게 그 조금 이해를 하고 가면은 좀 좋겠다 싶어 가지고 비에 이제 비료 요소 이제 그 중요한 요소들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 잠깐 이렇게 알아보고 넘어가고요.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우리 이렇게 주변에서 보면은 이제 또 이게 그 흙에도 냄새가 있습니까 하고 이게 또 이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결론적으로는 이게 흙에도 냄새가 있어요. 우리가 일반적인 흙냄새 말고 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pH 산도 그 7 그러면 중성이잖아요. 중성에서 이제 위쪽으로 쭉 올라갈수록 알칼리로 올라가고 쭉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제 산성 토양으로 내려가요. 그런데 산성 토양으로 이제 심화될수록 신내가 나요, 땅에서. 그리고 이제 알칼리 쪽으로 이제 쭉 올라갈수록 그 짠내가 나요. 그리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 흙 냄새를 맡아가지고 신내가 나거나 짠내가 난다 이러면은 이 작물들이 자랄 수 있는 환경에서 벗어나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이게 땅, 이게 토지 개량을 해줘야 돼요. 그거 이제 알고 넘어가시면 이제 뭐 나쁠 것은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료를 이제 이렇게 주기 전에 잠깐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자 보면은 이제 비료 그 3요소 그러면은 질소, 인산, 가리, 이렇게가 이제 주 성분으로 되어 있어요. 비료의 중요한 3요소. 그 다음에 비료의 4요소 그러면은 거기다가 이제 칼슘이 하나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질소, 인산, 가리, 칼슘 이렇게 이제 비료의 주 4요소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거기가 이제 미량 요소들이에요. 붕소, 마그네슘이라든가 이런 거 이제 그런 것은 전부 다 미량 요소로 이제 들어가겠고요. 질소는 우리가 이제 그 무슨 역할을 하냐? 그러면 질소는 이제 그 넓은 의미에서 탁 응축을 이렇게 시키면은 그 작물의 이게 성장에 도움을 줘요.
질소가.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은 그 뿌리에 그 이제 이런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. 그 다음에 이제 이 칼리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넓은 의미에서 딱 응축을 하면은 이게 면역력을 길러주는 그런 역할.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비닐로 이렇게 그 보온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환경 적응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한 서너 번 낮에 이렇게 2월 말에서 3월 초에 이렇게 한번 벗겼다가 덮였다. 낮에는 벗겼다가 상온으로 올라갔을 때 벗겼다가 밤에 이제 영하로 내려갔을 때 이때 이제 또 덮었다. 이렇게 해서 서너 차례 해서 맨 먼저 비닐을 탁 벗기고 나서는 이제 이렇게 이 뿌리에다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돼요. 이게 겨울 나기 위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냉해를 하나도 안 입었죠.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노릇노릇한 게 거의 없어요. 이렇게 파릇파릇하니 마늘이 아주 건강해 보이죠. 이게 뭐냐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관리를 이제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다르는데요. 이렇게 비닐을 먼저 맨 처음에 이제 오픈했을 때에 가장 중요한 게 이게 그 뿌리 쪽에 신경을 써줘야 돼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뿌리 발근제를 한번 맨 먼저 오픈을 하고 한번 뿌려줬어요. 그래서 이제 뿌리를 겨울에 이제 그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게 이제 땅이 부석부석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빨리 뿌리를 안정화 시켜줘야 되는 것이 최고 이제 우선이고요. 그 다음에가 바로 토양 살충제, 요것을 발근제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토양 살충제를 그 위에다가 살살 이렇게 뿌려서 이제 이런 각종 병충해를 이제 예방하는 차원으로 그런 게 해주면은 좋더라, 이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닐 오픈을 하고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이제 오픈할 때에 그때에 이제 1차 첫 이제 웃거름을 주는 거죠. 그래서 4월 아니 3월 상순, 3월 상순에 첫째 웃비료를 이렇게 주는데, 우리가 이제 전업 농부님들은 이제 관행적으로 이제 해왔던 그런 이제 저 마늘 재배 이제 그게 있죠. 그게 이제 그 관행적으로 했던 것은 뭐냐 그러면은 전에 1차 추비 줄 때에는 이제 요소나 또 저 요소에다가 그 이제 복합 비료를 섞어서 줬거나 또 NK 비료하고 이제 섞어서 줬거나, 그렇게 이제 관행적으로 했었어요. 그렇게 했는데 요즘 이제 조금 이렇게 그 성장기에 잘 맞춰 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이 비료들이 잘 나오고 있는 것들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제 스피드 NK라고 그런 걸 이제 1차 추비 줄 때에 요즘 저 새로 나온 이제 이게 정확히 몇 년도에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요즘 이제 그런 추세로 이제 좀 주는 추세다. 그리고 이제 그 스피드 NK나 또 그 엔텍 베이스, 이런 것도 이제 그 권장을 하고 그러더라고요. 농약사에서 보면은. 그리고 이제 그 1차 추비를 주고 이 비료는 보통 이제 그 유지되는 그런 이제 기간을 보면은 약 한 25일 정도 되는데, 이 2차 추비는 1차 추비 다 준 다음에 약 20일에서 30일 사이에 그렇게 이제 2차 추비를 줘요. 그래서 이제 보통 3월 중하순에 이제 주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2차 추비는 대체적으로 이제 관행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NK 비료를 줬어요. NK 비료 그러면 질소하고 인이 빠져 있는 칼륨하고 요 비료가 이제 주 추비 돼 갖고 있죠. NK 비료가. 그래서 NK 비료를 2차 추비 때에 대체적으로 주었는데요. 요즘은 이제 또 그 2차 추비 때도 아까 말씀드렸던 스피드 NK나 또 갤럭시, 그 다음에 하이칼슘이라고 또 요즘 나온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을 또 농약사에서도 추천을 또 해주는 그런 이제 그거 보면은 상당히 좀 이제 저 기존 그 비료보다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성장에 맞춰서 딱 맞춤형으로 그렇게 나온 비료가 있다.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3차 웃비료는 이제 성장기에 접어들 때에 이제 비육 이제 그 영양 성장이 이제 끝나고 이제 생식 성장으로 이제 넘어가는 이제 그런 단계에서 주는 이제 3차 웃비료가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보통이 관행적으로는 황산가리를 줬어요, 예전에는. 근데 이제 요즘은 또 이제 추천하는 게 3차 웃비료 줄 때는 K마그 칼슘 플러스라고 이제 그런 것을 또 추천을 하더라고요. 근데 황산가리를 써도 무난하겠죠. 그런 무난하고 관행대로 이제 계속 그렇게 써왔었으니까 그리고 그 큰 문제는 없었죠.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제 K마그 칼슘 이제 플러스 이런 것을 이제 추천을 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전업 농부들은 이제 그렇게 마늘을 이렇게 그 주 이제 이렇게 소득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신경을 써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, 저희 같이 이제 그 자가 소비용으로 이렇게 이제 소규모로 이렇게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저런 이제 그 비료들을 다 이제 구비를 해서 하면 좋겠지만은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그렇지를 못하죠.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이 이렇게 소규모로 하는 분들은 1차 추비 웃거름 줄 때에 이제 이 저 NK 비료, NK 비료나 또 NK 비료를 주던가 아니면은 그 복합 비료하고 저 NK 비료가 없으면은 복합 비료하고 요소를 좀 1대1로 섞어서 주시던가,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고요. 정이 이것저것 없으면은 그냥 복합 비료도 줘도 좀 도움이 되겠어요. 그 3차는 이제 그 황산가리 이제 있으시면 주고, 그것이 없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저희는 이제 그 모두싹을 지금 한 작년, 재작년서부터 이제 지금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3차 웃비료 때는 그때부터는 이제 그 빨간 모두싹 있잖아요. 그 유황이 들어있죠. 황이. 이렇게 그 비대기가 이렇게 생육 성장으로, 생식 성장으로 이렇게 될 때 그쯤에는 이렇게 그 황이 들어가는 그런 비료, 그러니까 황산가리나 아니면은 그 모두싹, 요거를 일주일 상간으로 약 한 그 4월 상순, 중순 이렇게 한 두세 번 이렇게 이제 주면은 상당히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주말 농부님들 또 이렇게 자가성으로 소규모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런 정도로 해도 이제 우리가 이제 생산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는 된다. 아주 그 고품질의 그 마늘을 안 들이더라도 저희 같이 이제 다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제 냉이가 없는 것이 이제 비닐 보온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비닐 보온을 하고 이제 이 걷는 과정, 그게 이제 상당히 중요해요. 이게 대체적으로 우리 그 농가들 이렇게 이 주변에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키도 안 크고 끝이 다 노릇노릇하게 아주 그 상당히 심한 그런 농가들을 볼 수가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비닐을 벗기고 추비를 줘야 된다 그러고 바로 비료부터 줘서 그래요. 그래서 이제 비료 피해를 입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이제 이게 비료 그 독성분으로 이렇게 타가지고 끝이 다 노릇노릇 돼 갖고 영양 성장 때 이렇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, 영양 성장을 잘 이제 더디죠. 예, 하긴 하지만은 더디고 아주 그 상당히 그 애를 먹여요. 그래서 그 냉이를 입지 않도록 자 보온을 해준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, 또 비닐을 벗긴 다음에 이렇게 그 조금 그 뿌리 발근제를 이렇게 조금 좀 먼저 이렇게 주고 좀 뿌리를 좀 안정화시키고 병충해 예방할 수 있는 토양 살충제 요거 조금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제 한 일주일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1차 웃비료를 주시는 게 좋겠다. 최소한 3, 4일 정도는 이렇게 여유를 두고 이렇게 해 주셔야지, 바로 벗기자마자 이렇게 웃비료를 비료를 주시면은 비료 피해를 입어 가지고 아주 상당히 성장이 더디거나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이제 알아두시면은 마늘 농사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